저 옆집 동생이 91년생입니다. 뭐 예전 나이로 하면 34살이죠. 뭐 저 정도 나이면 결혼 적령기에 포함된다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. 요즘 결혼 적령기 남자들이 대체 어떤 환경을 거쳐와서 지금의 모습에 이르렀나, 이걸 좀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주의사항. 제가 90년대 라인이지만 솔직히 91년생이랑 99년생이랑 세대가 같다고 하긴 좀 그렇잖아. 그렇기 때문에 영상 어그로가 90년대생이지만 사실은 한 87년도에서 94년대 정도 라인의 남자라고 생각을 하는 게 조금 더 신빙성 있을 것 같고요. 당연히 제 개인적인 주관과 주관이 5만% 담겨있기 때문에 객관성 1도 없고 편파 개심한 영상이며 제가 절대 90년대 남자를 대표하지 않는다는 점 미리 경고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90년대 출생의 남자분들의 평균 가정환경이요. 경제적인 걸 좀 제외하고 얘기할게요. 남자는 일단 무조건 출세해야 한다. 공부를 못하면 존망 인생이라는 이미지가 부모로부터 압박이 되게 심했어요. 저는 구라 안 치고 초등학생 때부터 수학 문제 못 풀어서 엄마한테 개 처맞았거든요. 저는 훈육이 아니라 가정 학대 수준으로 처맞고 자라서 좀 극단적이긴 한데, 보통 90년대 남자분들은 공부 못해서 손바닥 정도 맞아보고 잔소리 오지게 듣는 것 정도는 일상이었을 겁니다. 옆집에 있는 동생 새끼는 반에서 몇 등 한다던데 계속 아들내미한테 비교질 처하죠. 뭐 사실 딸한테도 하는데 지금은 남자만 다루니까 남자만 얘기할게요. 애들 자존감 다 깎여나가. 비교에 비교에 비교를 사실상 저는 부모한테 배웠다고 생각을 해요. 잠깐만 저희 부모님 세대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합시다. 보통 이제 저희 나이 때 부모님들은 60, 70년대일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형제가 되게 많았어요. 근데 다른 분들 말 들어봐도 한 5명도 일반적인 거라고 하더라고. 지금은 상상이 안 되죠. 근데 그땐 그랬대. 라떼가 한 반에 한 40명 정도였는데 그 저희 부모님 세대 때는 90명, 100명 넘는 게 되게 우스웠대. 제 90년대 라인의 부모님의 세대는 우리나라가 잘 살지도 않았고 그때는 먹여 살릴 입은 많아. 그럼 가정에서 어떤 선택을 하겠어요? 한 명 몰빵 몰아주기. <laughs> 돈 많은 집안이 아니면 형제 5명을 다 먹여 살릴 수 없잖아. 누군가는 대학을 포기하고 공장 들어가고 이런 게 존나 흔했어요. 보통은 장남이 다 수혜를 받는 그런 구조였죠. 우리 어머니도 장녀인데 삼촌한테 다 몰빵이 됐어요. 대학이. 우리 아버지도 둘째여서 형한테 대학과 공부가 몰빵됐지 우리 아빠도 어릴 때 고등학교 때부터 공장 들어가고 그랬었다고 하더라고. 이런 부모들이 많을 텐데 이런 분들이 자식을 놓으면 어떤 마음을 가지겠어요? 내 자식만큼은 몰빵해줄 거다. 자신이 가정에서 자식이 받았어야 할 몰빵을 못 받았으니까. 몰빵을 받은 오빠, 형은 지금 놀랍게도 잘 살고 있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. 거기에 대한 피해의식이 있는 거야. 그때는 근데 대학만 가도 스펙이 되던 시대였어. 지금은 좀 아이러니하죠. 근데 그때는 그랬어. 지금 대학 가는 거하고 60, 70년대 대학 가는 거하고 생각이 같지가 않아요. 개념이 달라 아예. 90년대 부모님 세대들이 그때 기억이 되게 PTSD로 남아있나 봐. 좋은 대학이 곧 성공의 척도야, 그 사람들한테는. 근데 지금 들으면 저거 완전 맞는 말은 아닌데? 라고 하잖아요. 물론 좋은 대학이 도움은 되지만 100% 인생 보증수표는 아니잖아요, 요즘 시대는. 그때는 그게 거의 보증수표가 되었던 게 팩트였어. 내 새끼들한테 좋은 대학은 필수다. 일단 내 새끼가 뭘 하든 그딴 건 일단 알바노. 좋은 대학만 들어가. 이런 교육 방식이 우리 90년대생들의 받던 교육 지침이었어요. 거의. 여자도 물론 공부에 대한 압박을 많이 받긴 했는데 특히 남자가 가장이라는 타이틀을 되게 강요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. 이런 과정에서 자란 남자가 보통 어떻게 되겠어요? 아무리 부모가 지원해줘도 결국 상위권에 있는 애들은 정해져 있어. 연고대 가는 사람보다 연고대를 못 가는 사람들이 훨씬 많겠지. 이건 당연한 거잖아. 이거를 그 소수의 스펙을 못 갖췄다고 넌 저만큼 못하잖아 하면서 부모가 자식의 자존감을 다 깎아버려. 왜 저 정도 못하냐? 대학에 지나치게 얽매이고 공부 아니면 답 없다. 무조건 능력을 키워서 가장이 돼야 되는데 너는 왜 안 되냐? 이런 기조가 강하게 많이 박혔던 것 같아요. 이거 자체가 저는 문제라기보다는 문제는 시대가 변했기 때문에 이 방법이 더 이상 안 먹히는 거야. 60, 70년대에 살던 분들은 그때 당시에 20대 기준으로는 그 방식이 맞았겠죠. 남자는 능력 위주로 모든 인생을 몰빵하면 어떻게든 여자를 만날 수 있고 가정을 꾸리고 가장 행세가 가능했던 시대였단 말이야. 그리고 여자는 이제 막 사회 진출하는 분들이 있었긴 했지만 그래도 그때는 남자가 훨씬 사회적으로 우위에 있던 것도 사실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남자가 역시 사회적으로 더 많은 걸 해낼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분들에게는 남아 선호 사상도 생겼었고 남자에게 능력과 가장이라는 역할을 강요하는 게 그분들에게는 옳게 보였던 거죠. 그런데 지금 어때요? 여자라는 거 자체로 차별받는 세상입니까? 막말로? 아니잖아. 여자도 능력 있으면 인정받는 세상이야. 여자라고 불이익 주고 그딴 데가 얼마나 있습니까? 거의 없어요. 적어도 제가 거쳐온 직장은 다 그랬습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 대부분 사회가 그렇게 돌아가고 있다고 저는 실제로 생각하고요. 그러니까 여자가 능력을 갖추고 자립이 가능한 세상이란 말이야. 근데 이렇게 되니까 여자가 무슨 생각을 해요? 나 혼자 먹고 잘 살 수 있는데 내가 왜 남자를 볼 때 능력 하나 보고 배 나온 아저씨랑 연애하고 결혼을 해야 돼? 이제 여자가 이런 생각을 해도 되는 세대인 거야. 연애가 안 돼, 남자가. 외모라는 장벽에 많이 가로막혀, 90년대생들이. 우리 부모님 세대는 예상 못했던 것 같아. 저도 25살 때 알았어요. 외모를 가꾸어야 한다는 개념 자체를. 물론 학창시절 때 제 기억상 그래도 절반은 사람처럼 하고 다녔어. 남자들도. 그럼 절반은 다 쉐시였단 말이잖아. 인문계 남고 기준으로. 그대로 그게 커서 사회생활을 해버리면 어떻게 돼? 난 내가 배운 대로 능력만 있으면 예쁜 여자 만나서 결혼할 수 있었다고 생각한 세대였단 말이야. 우리 90년대생들이 외모 꾸미면 부모들이 지랄하는 부모들 존나 많았어. 그게 죄인 것처럼. 이게 물론 제가 할 말은 아닌데 뭐 저도 솔직히 여자 만날 능력 없는 뭐 뭣도 없는 남자인데요. 지금 제 나이 때 결혼 적령기 남자 중에 연애 못하고 있는 남자분들 보면 외모가 문제인 사람이 많아요.
돈은 잘 버는데. 계속 부정하고 싶은 거야. 내가 어릴 때 배워온 다 필요 없고 외모 필요 없고 능력만 있으면 가정 잘 꾸릴 수 있다. 예쁜 여자랑. 이거 하나만 보고 달려왔는데 근데 세상이 아니래. 얼마나 억울하겠어. 30년을 넘게 그 태도로 살아왔는데 그게 지금 틀렸다고. 인생이 그러니까 현타를 느낄만 하단 말이야. 이 90년대 남자들 분들 중 능력 몰빵만 하신 분들이 얼마나 치열하게 살았냐고. 뭐 요즘 애들이 들으면 뭐 개 틀딱 꼰대 뭐 이렇게 들리겠지만 지금 MZ들은 교권 하락부터 시작해서 선생님이 때리는 거 좀 상상이 잘 안 가잖아요. 라떼는 공부 좀 못하잖아? 선생한테 야구 빠따 골프채로 개 쳐맞았어. 진짜 그런 세대였어. 또 거기서 끝나냐? 집에 가면 또 쳐맞았어. 공부 못한다고. 근데 그렇게 했는데도 대학 부모 기대에 못 미치는 데 가잖아? 부모가 세상 무너진 것처럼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그거밖에 못하냐. 아들한테 이 야랄 떨면서 자존감을 또 깎아. 그런 걸 견디고 직장 생활을 개같이 했더니 난 능력 그래도 열심히 해서 돈 잘 벌면 그래도 우리 내가 교육받은 대로 예쁜 여자 만날 수 있겠지. 이거 하나 믿고 했는데 개박살나죠. 막상 현실은 어때? 외모 관리도 한 사람이 연애를 잘하죠. 능력도 있고 외모도 있는 사람, 아주 비율이 적은 남자들이 연애를 잘하죠. 현실은 부모님들이 좀 트여 있어서 자식 새끼 외모도 되게 신경 써주고, 혹은 하필 운이 좋아서 주변 친구 외모를 좀 잘 꾸미거나 혹은 여사친이 많은 환경에 노출이 되오던 남자들은 90년대라도 변화에 잘 적응하면서 연애도 하고 결혼 잘하는 사람들이 많긴 합니다. 그런데 아닌 사람도 꽤 있다는 거죠. 열심히 살아와서 이제 연애 못하는 남자분들. 근데 또 막상 능력만 몰빵해서 직장생활 오질나게 했는데 그 경제적인 게 남자 혼자서 요즘 감당이 됩니까? 예전에 우리 부모 세대 때야 남자 혼자서 감당이 됐죠. 일부 고액 연봉자 빼고 남자 혼자서 모든 걸 한다는 게 불가능하죠. 뭐 이건 90년대 여자분들 다룰 기회가 있으면 다룰 거긴 한데, 남자한테도 의지해도 된다라는 느낌의 가정환경에서 커온 여자분들이 내 주변에 있고 그런 여자분들이 꼬이면 남자 입장에서 이제 인지부조화가 오는 거야. 아니 나는 될 줄 알았는데, 이렇게 가장 혼자서 하는 게 될 줄 알았는데 안 되죠. 그리고 여자도 그걸 생각하고 살아온 여성분들은 또 남자한테 선택을 못 받죠. 왜? 지금은 둘 다 벌어야 하는 세상이기 때문에. 아, 엄마 아빠 시키는 대로 껄렁껄렁하게 막 외모 신경도 안 쓰고 취직하고 돈 열심히 벌었는데 되는 게 없죠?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. 제가 앞뒤 서두를 다 빼고 말하긴 하는 건데 남자는 개고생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, 근데 이제 여자는 더 이상 남자를 능력 하나만으로 보지 않아. 이제 외모와 능력을 다 보네 여자가. 세상에. 성격도 봐 여자가. 나는 남자가 능력만 있으면 성격 좀 지랄 맞아도 되는 줄 알았는데 아니래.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해보고 결혼 적령기에 들어서니까 골 때리는 거야 이제. 돈 버는 것만 생각하고 출세 이런 것만 생각하고 달려온 남자들이 이제 다 빠그러지기 시작하는 거야. 정상적인 연애를 하면서 좋은 여자를 만나면서 결혼까지 한 사람은 아무리 그런 환경이라도 여자들과 많이 부딪히고 만나보면서 외모도 꾸미고 여자라는 동물을 알아가면서 좋은 여자를 볼 수 있는 눈을 기르면서 커리어는 커리어대로 키워오면서 좋은 여자를 찾아가는 과정을 했어야 했는데 그걸 못한 남자들이 90년대생에 많은 거야. 그러니까 남자가 감당이 안 되는 거야. 이게 대환장 콜라보야. 근데 이거 진짜 어디서부터 풀어야 됩니까? <laughs> 나도 모르겠어. 이 서사를 알고 과거를 알면 지금 결혼 적령기 남자분들 불쌍한 면들이 참 많아. 물론 여자분들도 그렇지만 진짜 그냥 냉정하게 욕먹을 각오하고 말하자면 솔직히 이미 여기까지 와버렸잖아. 세상이 참 차가운 게요. 이런 상황에 놓이지 않은 사람에서 보면 알바노거든. 이게 참 무서운 거야. 이 환경을 이해해주지 않고 이해해줄 필요가 없는 세상인 게 잔인한 거야, 사실은. 여기까지 와버린 남자분들은 이제 와서라도 다르게 살아야 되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어, 솔직히. 왜냐면 여자들이 세상에 저런 가정환경에서 힘들게 컸구나, 아이고 인성 좀 제대로 못 닦고 외모 좀 못 닦았으니까 내가 저거 참작해서 저 남자랑 만나줘야지, 안 이런다고 여자가. 내가 겪어온 과거를 보상해주는 시스템이 현생에는 없잖아요. 별 수 있나요? 지금이라도 외모 가꾸고 괜찮은 여자를 찾는 방법밖에 없다라고 말하는 겁니다. 그래서 내가 남자들한테 좀 잔인하게 얘기하는 거예요. 남자 돈 벌어오는 것만 원하는 그런 여자 만나라고는 할 수 없잖아, 내가. 남자분들 그런 여자 안 원하잖아요. 다들 대부분 원하는 여성분이 적당히 예쁘고 그래도 남자 돈, 남자 지갑, 병신 호구로 안 보는 여자 만나고 싶을 텐데 그런 사람 만나려면 와꾸 가꾸고 연애 경험 지금이라도 조금씩 하는 거밖에 없다는 거야. 진짜 미안해. 지식의 깊이가 이거밖에 안 돼요. 내가 남자한테 유독 잣대가 엄격하고 말이 거친 이유가 좀 이런 기조가 많이 깔려있기 때문이에요. 이걸 좀 알아줬으면 좋겠네, 남자 시청자들이. 그 누구보다 힘들고 불합리한 환경이었던 거 내가 알아요, 90년대생들. 아니 근데 어쩌겠어. 우리가 사는 건 현실이야. 세상이 변하는 거에 맞춰서 거기에 적응하면서 내가 원하는 걸 얻으려면 내가 이때까지 살아왔던 방식을 좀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 되고 인생을 공략하는 방법도 수시로 바뀌어야 돼. 우리 부모님이 주입했던 그때의 남자가 돈 많고 좋은 직장 가지면 성공한다는 그 공식이 이제 좀 안 맞잖아요. 이게 여성분들이 들으면 좀 기분 나빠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우리 90년대 기준에서 여자보다는 남자가 좀 나은 것 같아. 나이 때문이라도. 여자는 30대부터는 연애시장 기준에서 그 가치가 수직하락한단 말이야. 여자라도 외모 개빡세게 관리하고 커리어도 좋으면 조금 이야기가 다를 수는 있긴 한데 근데 흔하진 않잖아, 그런 여자분들이. 그런 거 제외하고. 근데 남자는 그래도 대부분 능력이 사회 1인분 이상 갖추고 그래도 외모 좀 관리해서 몸만 좀 만들어도 90년대 여자보다는 그래도 90년대 남자가 좀 더 괜찮은 상황이야. 내가 볼 때는. 30대 후반대도 몸 좋고 월급만 그 나이대에 맞게 잘 벌면 어떻게 그래도 비벼볼 수는 있다고 생각해. 남자가 또 40대 50대 되면 또 이것도 메리트가 아니야 사실. 여자랑 똑같아져 어차피. 제발 어쩌면 지금 30대 남자분들 좀 연애시장에서 본인이 좀 뒤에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여자보다 우위에서 스타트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어. 열심히 살아봅시다. 90년대 여성분들. 모르겠다. 뭐 희망이 아예 없다 이건 절대 아닌데 솔직히 20대까지는 여자가 훨씬 더 많이 열려 있었던 게 맞는 것 같은데 연애 한정에서 지금 제 나이 때 30대 중반부터의 여자분들은 모르겠네요. 저도 뭐 비하는 건 아니고요. 뭐 지극히 개인적인 주관입니다. 이 나이로 여자를 판단하고 그러진 않는데, 근데 연애 시장 기준에서 다수의 남자 기준으로 여자가 30대 중반쯤 접어들면 키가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사실이야. 이 영상의 반응이 좋다면 제가 만나와봤고 이야기해봤던 경험을 토대로 90년대 여성분들은 어떤 삶을 살았나 그것도 한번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화이팅!